안녕, 표쌤이야. 지난 시간에 환서중학교 친구들이랑 변수에 대해 알아보고 어, 변수를 세 개 정도 만들어서 값을 저장하고 또 계산 기능을 이용해서 사칙 연산을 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았어. 그래서 글상자에다가 그 사칙 연산한 결과값이 보여지게도 만들어 보고 묻고 대답하기라는 기능을 처음 이용해서 어, 계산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았거든. 근데 똑같은 프로그램을 만들게 했는데 친구들이 다 다양하게 재밌게 좀 만들어 봐서 우리 유튜브 친구들에게도 한번 보여주려고 해. 우리 모두 즐겁게 감상해보자. 표쌤코딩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